우리에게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은 하시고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죄 없는 인간의 피, 이 불가능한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완전한 인류의 속죄를 위해서는 죄 없는 인간의 피가 필요하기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피 흘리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을 선포하시고 말씀을 이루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이 모든 일이 말씀대로 된 것이라 말씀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했던 이 신비스러운 예언이 그 말씀이 선포된 지 700년 만에 베들레헴 땅에서 실제 일어났습니다. 구약 39권과 신약 27권은 서로 다른 시대에 서로 다른 사람들이 각각 다른 장소에서 기록한 다른 책들입니다. 참으로 신기하고 놀라운 것은 첫 번째 책부터 마지막 책까지 최대 1600년의 시차를 가진 이 66권의 서로 다른 책이 결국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 이야기예요. 임마누엘로 오신 그리스도는 성경에 하나님께서 기록된 모든 약속을 이루신다는 표징 되십니다. 하나님 역사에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그 모든 계획을 성경에 다 기록하셨고 그 계획이 오차 없이 이루어지도록 섭리하시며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고 통제하십니다. 바로 지금 말씀이 선포되는 이 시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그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은 성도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육신의 질고를 끌어안고 애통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의 병상 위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지 않는 가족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새벽 제단 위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지금 주일 아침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 선포되는 강단 위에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월요일 아침에 성도들이 출근하여 한 주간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기도하는 일터와 사업장 그 사무실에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살아가는 모든 곳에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두 가지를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적용할 것, 임마누엘 주님을 닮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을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한 두 번째 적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임마누엘 주님을 영접하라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주님을 만나기를 원한다면, 예수님과 함께하기 원한다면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여 한평생 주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기쁨 충만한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